옛날 옛날 북쪽 나라의 숲속에서 일어난 이야기예요. 도토리 나무들은 가을이 되면 도토리를 많이 떨어뜨렸어요. 아주 먼 옛날부터 해마다 쭉 그렇게 해왔지요. 숲속 동물 친구들이 다가와 도토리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도토리 나무들은 웃으며 바라봐요. 어째서 기쁜 얼굴로 바라보느냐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동물 친구들은 맛있는 도토리를 잔뜩 먹은 다음에 숲속 여기저기 구멍을 파고 도토리를 숨겨요. 겨울이 오면 먹이가 없어지니까 숨겨놓은 도토리를 파내서 먹는 것이지요. 그런데 동물 친구들은 욕심꾸러기라서 먹을 양보다 더 많은 도토리를 숨겨놓아요. 봄이 되면 남은 도토리가 땅속에서 싹을 틔우고 쑥쑥 자라서 어린 도토리 나무가 되지요. 다시 말해서 동물 친구들이 도토리를 먹는 대신에 도토리를 조금씩 조금씩 심어준 거예요. 동물 친구들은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지만요. 도토리 나무들이 동물들이 먹는 모습을 흐뭇해 보는 이유를 이제 알겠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느 해인가부터 아무리 도토리를 떨어뜨려도 동물 친구들이 봄이 오기 전에 다 먹어치워버렸어요.
그래서 도토리에서 싹이 돋아나지 않았지요. 어느새 숲속에는 나이 든 나무들만 가득했어요. 동물 친구들은 먹이인 도토리가 잔뜩 있어서 기운이 펄펄 넘쳤어요. 봄에는 새끼를 많이 낳아서 갈수록 무리가 부쩍부쩍 늘어났고요. 동물 친구들이 많아져서 도토리가 하나도 안 남게 된 거죠. 어느 날 밤 몹시 난처해진 도토리 나무들은 모여서 회의를 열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도토리 나무들은 늙어서 다 죽고 말 거야. 어떻게 하면 대를 이어갈 어린 나무들을 키울 수 있을까? 예전처럼 동물 친구들이 도토리를 땅에 묻고 어린 나무로 자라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밤새도록 다 같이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했어요. 하지만 뾰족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동물 친구들이 다 못 먹을 만큼 도토리를 많이 떨어뜨리는 수밖에 없었어요. 어쩔 수 없지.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견뎌보자고. 그해 가을 나이든 도토리 나무들은 있는 힘을 다해 어느 해보다 많은 도토리를 떨어뜨렸어요. 동물 친구들은 어느 때처럼 도토리를 배부르게 먹고 땅속에도 겨우내 먹을 도토리를 잔뜩 묻었어요. 그런데 이미 너무 많아진 동물 친구들은 겨우내 땅에 숨긴 도토리를 하나도 안 남기고 다 파먹어버렸어요. 나이든 도토리 나무들의 마음도 모른 채 말이죠. 또다시 봄이 찾아왔지만 도토리 싹은 하나도 돋아나지 않았어요. 도토리 나무들은 힘이 쭉 빠졌어요. 게다가 가을에는 거듭 무리한 도토리 나무들이 마침내 기운을 잃어버려서 도토리를 아주 조금밖에 떨어뜨리지 못한 거예요. 그러자 동물 친구들이 배고프다고 조금밖에 없는 도토리를 서로 서로 먹으려고 난리가 났어요. 한겨울이 되었지만 파내 먹을 도토리가 없었어요. 참기 힘든 겨울이었어요. 굶주린 동물 친구들은 먹이를 찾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녀야만 했어요. 굶어 죽는 동물 친구들도 있었어요. 길었던 겨울이 끝나고 드디어 봄이 찾아왔지요.
겨우 살아남은 동물 친구들도 다들 삐쩍 말라서 휘청거렸어요. 그래서 봄이 되어도 예전처럼 새끼를 낳고 키울 수가 없었어요. 동물 친구들의 숫자가 맨 처음보다 줄고 말았어요. 한편 도토리 나무들은 조금씩 건강을 되찾았어요. 기운을 차리고 다시 모여서 두 번째 회의를 열었어요. 1년 쉬었더니 힘이 나는걸? 맞아, 이대로라면 올가을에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을 거야. 다시 건강해진 도토리 나무들은 있는 힘껏 뿌리를 내렸어요. 잎이 무성해지더니 예전처럼 도토리를 많이 맺을 수 있었어요. 동물 친구들은 목을 길게 빼고 도토리를 기다렸어요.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린 적이 없었을 거예요. 가을이 찾아왔어요. 도토리 나무들은 도토리를 잔뜩 떨어뜨렸어요. 굶주림에 지친 동물 친구들은 배가 터질 만큼 도토리를 많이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겨울을 나기 위해 구멍을 파고 도토리를 많이 묻었어요. 이번에는 동물 친구들의 숫자가 많이 줄어서 땅에 묻어둔 도토리가 남았어요. 마치 맨 처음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해 봄, 정말 오랜만에 도토리 싹이 많이 돋아났어요. 그 모습을 본 도토리 나무들은 대단히 기뻤어요. 대를 이어갈 어린 나무가 태어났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어린 나무가 자랄 수 있는지 알아냈기 때문이죠. 곧바로 세 번째 회의를 했어요. 아, 이제 알았어. 우리가 해마다 빠짐없이 도토리를 많이 떨어뜨린 게 문제였어. 그게 문제였어. 맞아. 그래, 도토리를 많이 떨어뜨리는 건 2년에 한 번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무리하지 않고 도토리를 많이 떨어뜨릴 수 있지. 동물 친구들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일도 없을 테고, 또 많이 늘어나지 않으면 도토리 열매가 남고, 도토리 열매가 남으면 땅속에 묻어둔 도토리에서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서 어린 나무가 될 거야. 이렇게 2년 중에 1년은 쉬고 다음 해에 많이 떨어뜨려 동물 친구들이 먹고 남은 도토리에서 어린 나무가 차례차례 자라나지요. 이제 풍년과 흉년이 왜 번갈아 찾아오는지 알겠죠?